보기 중에서 이 차 방정식인 것을 찾아라 라고 했는데 식들을 다 정리해보면 한쪽으로 싹 이항해주면 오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니까 이 차 방정식이 맞고, 니은에서는 전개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는 x제곱이다 라고 했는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x제곱, 이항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 차가 아니라 일 차 방정식이죠. 이 차식 부분이 사라지기 때문에, 얘가 이렇게 사라지기 때문에 이 차 방정식이 될 수가 없고, 디귿에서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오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한쪽으로 짝, 싹 이항을 해보면 엑스 삼제곱, 엑스 삼제곱이 사라지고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기 때문에 얘도 이 차 방정식이 되죠. 삼 차가 있어서 안 될 것 같지만 양쪽에서 이렇게 이항하면서 없어지기 때문에 리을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삼인데 이거는 뭐 분배를 해볼 것도 없이 는 영의 꼴이 없잖아요. 얘는 등식, 등식이 아님. 그러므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가 없죠. 이 차 방정식에서 이 식이라는 부분은 는 기호 혹은 는 영 기호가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 식이 아니고 그냥 문자 한 덩어리가 되니까 답의 이 차 방정식인 것은 기역과 디귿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